RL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전 세계의 슈퍼카, 바이크, 미래형 탈것, 그리고 최신 기술이 접목된 차량들을 깊이 있게 리뷰하고 분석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형 kawasaki 닌자 H2R입니다. 속도와 기술, 디자인이 완벽하게 결합된 이 슈퍼바이크는 바이크 마니아들의 로망이자 트랙 위의 괴물이라 불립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닌자 H2R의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닌자 H2R은 기존 모델에 비해 더욱 강력해진 성능과 개선된 공기역학 기술로 무장했습니다. 기본적인 디자인 아이덴티티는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에선 확실한 진화를 보여줍니다. 프론트 페어링에는 더욱 공격적인 날개 디자인이 적용되었으며 이는 고속주행 시 downforce를 증가시켜 안정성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카본 파이버 소재의 전면부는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도를 유지하며 바람을 가르는 날카로운 실루엣을 통해 극한의 퍼포먼스를 예고합니다. 엔진은 구백구십팔 세제곱센티미터 직렬 사기통 슈퍼차저 엔진으로 기존과 같은 베이스를 유지하지만 출력은 더욱 향상되어 최대 삼백사십 마력에 달합니다. 이는 새로운 이씨유 튜닝과 인터쿨러 시스템, 연료 분사 방식의 개선으로 가능해진 수치입니다. 이 정도 출력은 거의 레이스용 바이크 수준이며 일반 도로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제로백은 약 이 점 오 초 이내이며 최고 속도는 여전히 전세계 양산 바이크 중 최정상급 수준인 시속 사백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변속 시스템은 육 단 closed 기어박스를 사용하며 up down 양방향 quick shifter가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는 라이더가 클러치 조작 없이도 빠르게 기어를 전환할 수 있게 하며 특히 트랙 주행에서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클러치는 슬리퍼 클러치 기능이 탑재되어 고속 주행 시 후륜의 슬립을 방지하고 코너링에서도 안정적인 감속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천이십육 닌자 H2R은 서스펜션과 브레이크 시스템에서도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프론트에는 최신 쇼와 비에프에프, Balance Free Fork가 장착되었고 리어에는 비에프알씨 라이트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충격 흡수 성능을 극대화하고 주행 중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브레이크는 브렘보의 스타일레마 캘리퍼와 dual 삼백삼십 밀리미터 디스크 조합이며 리어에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디스크가 탑재되어 제동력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코너링 에이비에스, traction control, launch control 등 전자장비들도 새롭게 보강되어 보다 정밀한 주행 제어가 가능합니다. 프레임은 고강도 trellis 프레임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전체 구조는 경량화와 고속 주행 시 뒤틀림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프레임 구조에 맞춰 연료 탱크와 시트 포지션도 새롭게 조정되어 보다 공격적인 라이딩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고 라이더와 바이크의 일체감을 높이는 구조는 닌자 H 이알만의 차별화된 무기입니다. 계기판은 full 디지털 티에프티 컬러 디스플레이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riding mode, 트랙 데이터 분석, 기어 포지션, 타이어 압력, G-force 등의 다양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연결 기능도 추가되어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가능하며 kawasaki 전용 앱을 통해 설정 변경이나 주행 기록 관리가 더욱 쉬워졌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한층 더 다이나믹하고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보여줍니다. 전면 winglet은 에프원 머신을 연상케 하며 후면의 tail 디자인은 날렵하면서도 공기 흐름을 효율적으로 분산시킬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메탈릭 기반의 그린 라인이 가미된 컬러 구성은 kawasaki의 정체성을 고스란히 반영합니다. 무게는 기존보다 약간 더 가벼워져 총 건조 중량은 약 이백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이 수치는 슈퍼바이크급으로는 매우 우수한 수준이며 강력한 출력과의 조화를 통해 더욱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연료 탱크 용량은 십칠 리터로 유지되며 효율적인 연료 분사 시스템 덕분에 고성능과 실용성의 균형도 어느 정도 유지됩니다. 안전 장비와 보조 시스템에서도 kawasaki는 아낌없는 기술력을 투입했습니다. 아이엠유 기반의 육축 센서를 활용해 코너링 시 바디 포지션과 타이어 접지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제어합니다. 또한 hill start assist, standing launch mode, heat limiter, speed limiter 등 다양한 기능들이 적용되어 레이스 트랙뿐 아니라 고성능 riding 환경에서 최적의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소리는 닌자 H 이알만의 감성을 완성시켜주는 요소입니다. 슈퍼차저에서 발생하는 특유의 고음, 그리고 배기 시스템에서 뿜어져 나오는 저음의 조화는 마치 전투기가 이륙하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이 사운드는 단순한 소리가 아닌 성능과 기술, 감성의 결정체로서 많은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이천이십육 닌자 H 이알은 단순한 탈것이 아닌 공학과 예술이 결합된